니코의 세계네요. 자, 이번엔 뭐 할까요? 아, 근데 니코의 세계를 오 원까지 존버하는 거 좀 오바, 오바이려나? 나 제라스 하고 싶은데. 아, 이 망할, 망할 녀석들. 내가 이긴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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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아, 아깝다. 그래도 연운도 상당히 좋은 팀.
요즘입니다.
양아치들은 전부 다 호이호이 성, 그 뭐냐, 대천사 만들어가지고 쏘나 쓴다는데, 저 딱 한 번 해봤거든요. 호이호이 대천사. 그것도 반군 가다가 갑자기 그렇게 됐거든요.
아우,
뭐야, 대천사? <laughs> 진짜 가라고? <laughs> 이거 별수호자 한번 해볼까요?
난 할 수 있어.
어! 아씨. 한번 해볼까요, 대천사?
조이야, 넌 이름이 뭐니?
어? 충분히 쌉 가능이지. 여기서 이제 신드라, 어? 삼성 만들 때 쓰면 되죠. 아니면 그거 할까요?
아니요.
오히려 요즘에는 이런짜리 삼성들을 많이 모으던데. 뽀삐, 조이, 어? 그리고 레오나. 이거 삼성 모으고 시작해가지고, 그냥 소나보다는 이제 트페한테 템을 많이 줘가지고 하는 식으로 하던데, 딱 만들어주면은 마나가 더 찬 상태에서 시작을 하죠. 자, 홍배 만들었어요. 이러면 트페를 끝까지 안 쓰겠다는 말인데. 아, 요즘 자연삼성도 진짜 많이 세 보이는데요. 요즘 자연삼성도 좀 많이 센 것 같고. 어, 기가 막힌 트페. 진짜 트페 인공지능 진짜 알아봐야 돼. 어허, 좀 많이 센데 이 친구. 하나만 잡아봐! 안 돼! 하필 트페한테! 아! 어, 그래도 모데가 좀 세긴 한데. 아, 하필 뽀삐 딸피 만들고 딱 하필 궁 끊겨가지고. 내가 궁을 한번 더 쓴다면요, 여기서? 오케이, 뽀삐까지 잡았고요. 자, 여기서 모데를 잡느냐 마느냐. 아, 신드라! 집을 수 있으면 집는 것보다, 자, 이거 집을 수 있으면 집을게요. 그냥 그냥 바로 그냥 소나 집을게요. 소나. 소나 지금 좋거든요. 나 근데 왜 일 등 아니야? 이 또 운에서 진다고 이거를? 똑같이 구십이가 네 명이 있었는데. 오케이, 쓸데없는 걸 팔아줌으로써 창고 정리를 한번 해주고. 자, 쏘다. <laughs> 쏘다 버프 계속 들어가면서, 어? 애들이 무적이지. 그렇지. 자, <laughs> 모데궁 벌써 두 번째. 자, 제이스궁 벌써 두 번째. 겁나 세죠? 자, 좋아요. <laughs> 자, 이제 시작이야, 진짜로. 자, 연운이 없다는 거는 근본이 안 되기 때문에 내 라이벌의 성립이 안 됩니다. 별소자라도 성립 안 되죠. 자, 여기 성립 안... 하, 얘가 좀 라이벌이네. 제가 라이벌. 뭐 나머지는 뭐, 오, 얘 좀 많이 센데? 얘가 제일 많이 세요 지금. 어, 나머지는 뭐 내가 이길 수 있어요. 방금 전 걔만 빼고 레드 들고 있는 애.
이제 소나가 힐량이 있는 대신 이제 치유 감소가 안 되기 때문에, 치유 감소를 풀어주는 게 안 되기 때문에. 와. <laughs> 제이스만 때리고 있는데 제이스가 안 죽어. <laughs> 아, 좋아. 소나를, 소나를 지켜라 김밥.
운이 좋은 것뿐이에요. 다음엔 당신 차례가 올 거예요.
겁나, 겁나게 세죠. 지금 이, 아, 얘 좀 많이 세는데. 레드 들고 있는 애여가지고 좀 많이 힘들거든요. 소나 힐량이 좀 올랐더라도 치감 때문에. 와, 그래도 안 죽는다. 뽑, 저쪽 뽑기도 안 죽는다. 여기다 때려! 그렇지. <laughs> 와, 레오나 드디어 죽였어. <laughs> 하루 젠정이 때려가지고. 절대 안 죽는데. 어, 근데 소나가 죽으면 안 되는데? 잠깐만. 잘하면 질 수도 있어요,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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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연운 집을 있으면 연운 집어보고. 안 돼, 아, 연운, 뒤, 연운 이거. 안 집을 수도 있는데. 안 집을 수도 있는데. 야, 이거 누가 집을 거야, 대체 이 연운을. 루시아에 두고 있는데. 이 원짜리야. 개맛없어. 아, 씨, 이 새끼 뭐야. 왜 연운, 얘가 왜 연운을 집어가? 총잡이잖아. 오히려 뒤집기가 더 인기가 없는 상황. 야, 이거 뒤집게 집는다고 내가? 아, 너무 좋은데? 뒤집게 집어가지고, 아무나 별수 줘가지고, 이 뽑, 아, 이 별수를 이제 제이스를 한번 줘보고 싶거든요, 제가. 아, 랩보도트. <laughs> 겁나 센 애네요. 아, 말도 안 되겠는데. 진짜로. 그래도, 소나의 무한 동력이라면 말이 다르다. 제발. 제발. 레오나야 죽지마. 그렇지. 힐 한번 더 들어가서. <laughs> 특히 앞에서 다 녹네. 아, 진짜 세다, 이거. 아, 근데 제가 일성다리가 좀 많긴 한데, 너무 센데?
운이 좋은 것뿐이에요.
이거 레벨업하고 소라카 자리 찾아야 됩니다. 여기다 소라카 자리 딱 하나 넣어두면 이제 일 별, 이 별, 삼 별, 사 별, 오 별, 육 별, 딱 육 별 수 하면서, 어? 왜 육 별 수지? 잠깐만. 아, 육 별수 아니죠. 오 별, 오 별, 오 별. 아, 육 별, <laughs> 육 별수가 될 리가 없는데, 육 별수가 될 리가 없는데. 아, 근데 신드라 다 어디 갔지, 이번 판? 아, 근데 신드라 다 어디 갔냐? 생각해보니까. <laughs> 어, 신드라, 이렇게 나오면 내가 좀 불편해. 하나 더 줘야지. 하나 더 줘야지. 여기서 연운. 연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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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소나가 한 칸 앞으로 걸어가면서 걸어가네.
자, 치감이 없어요, 뭐다? 겁나 간단하게 안 죽는다, 절대. 아, 죽었네. 아, 치감이 없는데 안 죽는다고? 잠깐만.
별들이여 응답하소서.
그래도 힐 계속 들어가면서 주로한테도 힐해주고. 아, 얘 뭐야? 자야 삼성 뭐냐고. 아니, 자야한테 궁을 써야지, 뽀삐야. 아니, 뽀삐란다, 조이야. 아니, 자야를 못 잡아. 아, 잠깐만, 이거 아닌데?
희망을 가지세요.
진짜로. 아, 이거 신드라가 없어니까 이렇게 딜이 안 들어가네. 어? 아무것도 안 나와. 어? 신드라 다 어디 갔어? 어? 좋지 않아. 아니, 내 신드라 다 어디 갔어? 심지어 육별수도 아니에요, 지금 그것 때문에. 신드라 안 나와가지고. 아니, 내 신드라 다 어디 갔어? 아니, 신드라 진짜 이렇게 나오면 진짜 내가 불편해진다, 진짜 이게. <laughs> 진짜 어이없네. 아니, 내 신드라 다 어디 갔냐고. 아까 그 신드라 안 집었다고 지금 이렇게 되는 거 아니죠? 와, 진짜 연은 하나도 없어. 아니, 내 신드라 다 어디 갔지, 진짜? 한 명도 신드라 쓰는 사람이 없는데, 대체? 이번 판 신드라 다 어디 간 거야, 대체? 아, 얘도 신드라 안 써요. 신드라 심지어 들고 있지도 않아. 신드라 아무도 없어. 아니, 내 신드라 다 어디 갔냐고. 뭐야, 이거 차이가. 내 신드라 다 어디 갔냐고. 자, 럭스. 럭스 안 쓰죠? <laughs> 아, 진짜 미치겠네. 내 신드라 다 어디 갔냐고. 이제, 이제 이성됐었어, 나. 자, 이거 팔아주고요. 한 번만 더 돌려봅니다. 그게 문제가 아니라 아직 신드라가 없거든요. 심지어 소나도 아무도 안 쓰고, 신드라도 아무도 안 쓰고, 별수호자 쓰는 거 뽀삐밖에 없고, 사람들. 근데 <laughs> 왜 안 나오는 거야? 왜 안 나오냐고! 아니, 내 신드라 어디 갔어? 다 어디 간 거야, 대체? <laughs> 아, 내 신드라 하나도 안 나와. 어째서야? 내 신드라 유디 삭제됐냐? 어? 아, 진짜로 신드라 유디 삭제됐어. 이거 없어? 아, 여기 존재하는데 분명. 진짜 여기서 연운 나오고요. 벨코즈한테 연운 주고요. 자, 레벨업하고 바로 신드라 나오면 그냥 레벨업하고 신드라 넣는 것도 이게 하나의 방법 중 하나거든요.
수호생,
아니, 니코 여섯 개 나왔다. 신드라 하나도 안 나오고 실화냐고 진짜로. 자, 복원.
희망을 가지세요.
아, 진짜. 와, 안 좋아, 별수호자? 실화야? 연운! 대검!
별들이여 응답하소서.
자, 마지막 하나. 아, 큰일 났다. 자, 이러면은 뭔가 하나 빼야겠다. 어, 신드라 나왔다. 예, 레벨업 할게요. 레벨업하고 육별수 넣고, 문제는 이 벨코즈를 위-, 벨코즈를 못 써. <laughs> 아, 신드라가 이렇게 안 나온다고. 진짜 개바야. 자, 소나 삼성도 포기하겠습니다. 소나 너무 안 나와서. 진짜, 진짜 너무한다, 진짜.
신드라 위치 바꿔줘야 되는데.
별들이여 응답하소서.
소라카 삼성이면 또 말이 달라지긴 한데 힐러가 없고 다 힐러밖에 없어. 다 어디 간 거야 대체.
생명을 내소서.
아니 레드에 모렐에 씨. 진짜 가관이네 씨. 아리가 뒤에 다 했는데? 보니까 일단 모든 가능성을 생각을 해야 돼요. 이게 무슨 가능성을 생각해야 되냐면은 이제 소나템이 하나 더 나온다는 가능성, 그리고 별수호자가 나온다는 가능성.
별들이여 응답하소서.
그것 때문에 이거 안 버리고 있죠. 이러면 수은을 생각해야 되는데 나머지 하나를 이제 뭘 생각하냐는 건데. 아, 별수! 아니다! 두 번째야. 근데 별수 누가 가져가? 아무도 별수 안 하는데. 자, 별수 벨코즈 합시다. 그냥 벨코즈 넣자고. 이 조이 일성짜리 넣는 것보단 확실히 나을 것 같아. 그게 훨씬 더 세질 것 같고. 아, 그래, 별수 나올 줄 알았죠. 자, 이제 오 다시 칠까지 버텨서 오 다시 칠에서 우리 케이님이 이 대천사 주면 됩니다. 그럼 잘못 팔았다. 뽀삐를 넣었어야 되는데. 아, 진짜. 아, 여기서 룰루가 나올지 누가 하냐고 이거를.
희망을 가지세요.
아니, 얘 방금 만난 애 아니야? 또 만났어. 잠깐만. 래퍼조트잖아 얘. 아니구나, 얘 다른 애네. 아니, 내 룰루 어디 갔냐고!
소생.
씨, 지 혼자 일하고 자빠졌고. 잠깐만, 이제 템은 줘야 돼 진짜로. 자, 내거 내절하면 안 돼 이제 진짜로. 아, 몰라. 내절해! 살 게 없어! 브렘인데 왜 이것밖에 안 되는 거야. 자, 브렘인데. 아, 진짜 몰라. 나도, 나도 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어. 나도 이제. 아, 구렙이나 분명. 근데 유닛은 아홉 개, 여덟 개뿐이야. <laughs> 구렙인데 유닛은 여덟 개야. 왜? 전부 다 레드하고, 어? 이즈, 어? 이런 애들만 있다고. 진짜, 씨, 억울해서 못하겠네. 아, 제일 억울한 거 진짜, 어? 이 판에 신드라랑 세, 세 개밖에 안 나왔다는 거예요. 아무도 별 소자 안 까는데. 어? 실화냐고.